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입 막고 해야 되지. 찰리 찰리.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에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아휴.
아, 왜? 뭐가 아직이야, 멍청아.
해.
아우, 진짜 이 새끼.
아, 빨리 해.
알아서 하려고 하잖아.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이 공간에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이 공간에 있니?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야, 이거? 맞게 썼어.
응, 맞게 썼잖아. Yes yes no no.
찰리 찰리, 너 지금 어디 있니?
어디 있니가 뭐니?
아씨. 아씨, 초점 안 맞아. 아씨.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멍충이.
눌렀어. 눌렀다니까 무슨 멍충이야.
미안해.
하지 마라.
왜? 미안하다고. 찰리 찰리, 너 내 목소리 들려? 물어보라고요, 니마.
찰리 찰리, 지금 내 목소리가 들려?
하, 이 분 내내 안 되고 있어. 아씨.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야, 몇 시야? 세 시 삼 분인데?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이 공간에 있니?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아.
죄송합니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물어봐봐, 너가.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안 돼.
아, 진짜 짜증나. 기분이 없어? 아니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이거 이면지야, 에이포.
응?
에이포야, 이면지야.
아이고.
그냥 새거.
어.
아, 또 하고 싶다.
제발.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너 지금 내 목소리 들려? 찰리 찰리. 찰리 찰리, 내가 너에게 질문을 해도 되겠니?
계속 yes인데?
아니, 이렇게 또 돌아가야 돼. 찰리 찰리, 내가 너에게 아니.
이렇게 돌아가다 이렇게, 이렇게 쓰러지지 않냐?
찰리 찰리, 내가 너에게 질문을 해도 되겠니? 질문할게.
에이 물어봐봐, 에이.
내가
일주일 안에
일주일 안에 애인이 생길까?
애인이 생길까?
찰리 찰리, 내가 일주일 안에 애인이 생길까?
안 될 것 같아요. 뭔데 안 될 것 같아요.
찰리 찰리, 내가 너에게 질문을 해도 되겠니?
Yes잖아, 계속.
아, 근데 스팀보이 할 땐 여기 이렇게 돌아가서 yes로 바꿨어. 봐봐, 봐봐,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yes로 했어.
안 돼. 아니야, 스팀보이 계속 이렇게 yes, no, yes, no, yes, no, yes, no 이렇게 됐어.
아, 진짜?
응.
찰리 찰리, 내가 일주일 안에 남자친구가 생길까? Yes인데. 와, 돌아간다. No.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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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보다 나는 no로 가다 떨어졌어.
찰리 찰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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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험에 올백을 받을 수 있을까?
피! 나보다 나는 no로 가다 떨어졌어.
찰리 찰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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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험에 올백을 받을 수 있을까?
피!
아, 조용히 해봐. 찰리 찰리.
장난하면 안 돼.
찰리 찰리, 내가 이번 시험에서 올백을 맞을 수 있을까? 노래.
아, 나 저거 있다, 딱. 예전.
알았어, 알았어.
예전.
자, 네가 질문해봐.
찰리 찰리. 에, 미안해. 다시 물어볼게.
찰리 찰리, 내가 이번 연도에 남자친구가 생겨?
잠잠무소식.
노래. <laughs> 나는 평생 남자친구가 없어? Yes라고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안 돼. 하자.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뭐겠지, 당연히.
찰리 찰리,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올려받을 수 있을까?
음.
노래.
다시 물어봐봐.
찰리 찰리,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올려받을 수 있을까?
용돈 얼만데?
일주일에 참.
음, 응.
적지?
불쌍해.
그치?
그거 말고 내가 한 달에 십만 원, 구만 원을 받잖아. 어떻게 받는지 알아? 엄마한테 엄마 나 그냥 하루에 일주일에 오천 원 말고 하루에 삼천 원씩 주면 안 돼? 내가 이래 받거든 그냥? 너무 돈 준다고 했죠.
찰리 찰리, 찰리 찰리, 내가 새 휴대폰을 바꿀 수 있을까?
하고 싶어.
네. 아, 너 물어봐.
찰리 찰리. 내가 내가
될 수 있을까?
아니야. 그건 당연히 아니고.
찰리 찰리, 찰리 찰리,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응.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단 거 아니야? 우리가 너무 장난쳐서?
<laughs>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이때. 이때.
그래서
지연이도 놀랬어. 그럼 너 계속 노노노노노만 된 거야? 계속 no no no만 된 거야.
찰리 찰리, 내가 미래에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야, 세연아 너도 앉아라. Yes.
찰리 찰리, 내가 이번 연도에 남자친구가 생길까?
뭐야 이거? Yes야?
지연이.
지안이 솔로. 아.
지연이 빨리 물어봐.
지안이. 찰리, 찰리. 음. 나. 아, 뭐 물어봐.
이쁘냐 물어봐.
찰리, 찰리, 내가 예뻐?
어.
찰리, 찰리, 내가 미래에 예뻐질 수 있을까?
예중고붕.
찰리, 찰리.
<laughs> 나 방금 너 중고.
찰리, 찰리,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올려받을 수 있을까?
갔어?
찰리, 찰리, 너 갔니? 응?
돌리다가 간 거야?
찰리, 찰리, 너 지금 여기 있니? 응? 떨어졌어.
떨어졌어.
얘들 끝낸다고 찰리찰리가 보이지 않아.
가지마. 아이, 팔. 이따 쳐.